안녕하세요. 한빛TV의 한빛입니다. 네, 오늘은 <laughs> 장원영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아, 좀 웃겼어요. 네. 장원영님은 무려 2004년생이십니다. 대단하죠? 네. 제가 어렸을 땐 대체 뭘 하고 살았는지 모르겠습니다. 대체. 장원영님 최고죠. 저도 장원영님 팬이고 스타쉽 엔터테인먼트 소속입니다. 장원영님은 <clears throat> 앨범은 꽤 많이 내셨는데요. 네, 방송도 하셨고 공연도 꽤 하셨죠. M2 지니 뮤직 어워드 2019년 8월 1일 날 하셨네요. 올림픽공원에서. 그 다음에 First Concept Eyes on Me 올해 6월 7일 날 하셨네요. 잠실에서. <clears throat> 그리고 SBS 슈퍼 콘서트 in 광주, 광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하셨고 일본에서도 활동하셨죠. 네. 8월 31일 생이시네요. 스타쉽에는 K-윌님도 계시고 노래 잘하시죠. 소유님도 계시고 노래 잘하시죠. 네. 김다솜님도 계시고 김범님 잘생기셨죠. 김지현님도 연기 잘하시고 김범님도 연기 잘하시고 박희순님도 연기 잘하시는데 송승헌님도 잘하시죠. 송하윤님도 유연성님도 이광수님도 계시네요. 네. 이동욱님도 계시고 다 잘생기고 최고입니다. 이미연님, 임수정님, 조윤희님, 지윤님, 최수빈님, 주영님, 유승우님, 현우님, 민영님, 기현님, 형원님, 몬스타엑스시네요. 주헌님, 아이엠님, 채원명님, 브라더수님, 우주소녀도 여기 소속사네요. 엑시님, 설아님, 선희님, 보나님, 꽤 많은데요. 수빈님, 루다님, 다원님, 은서님, 성소님, 미기님, 여름님, 다영님, 연정님, 샵건님, 강은하님, 오연아님, 오혜원님, 이종환님, 조윤후님, 한미님, 이엘리아님, 백인태님, 유슬기님, 고당님, 제이님, 정세윤님, 정준원님, 장정현님, 최희진님, 신승호님, 정주현님, 정원창님, 김민지님. 네. 이렇게 계시는데요. 저는 장원영님에 대한 컨텐츠를 만들려고 한 건데, 우선 스타쉽을 엔터테인먼트 식구분들을 다 읊어보게 됐네요. 네. 이렇게 하셔가지고 길거리 캐스팅으로 하셨고 1년 2개월 동안 연습생 기간을 보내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펩시 광고에도 출연하셨고 또 한끼줍쇼에도 나오셨었죠. 그때 이경규님하고 강호동님이 되게 칭찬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잡지 부티글에 올해 1월호에도 나오셨었습니다. 또 일본에서도 활동 아까 많이 했다고 했었죠. <clears throat> 센터죠. 네. 피지컬이 대단합니다. 그리고 일본에서도 무려 나이가 낮다는 얘기를 하면 다들 되게 놀라셨죠. 그거 몇 개 유튜브 같은 걸로 본 것 같아요. 네, 저도 유튜브를 하지만 <laughs> 제가 거의 잘 안 보는데 팬이라서 <laughs> 봅니다. 그렇게 되고요. 저희 한빛티비가 1000명이 됐어요, 구독자가. 그동안 감사합니다. 여지껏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장원영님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저희 축하 많이 해주세요. 네. 저희 한빛티비 구독, 시청, 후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